안녕하세요, 안콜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임 라스트 오브 어스 투의 그래픽을 같이 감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게임성이나 스토리 리뷰가 아닌 배경 그래픽을 같이 감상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럼 같이 감상해보실까요? 아, 처음 시작 화면입니다. 하, 이 풍광 정말 멋있죠? 장르마다 다르겠지만 배경은 directional light가 가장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 태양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라이팅 정말 처음 했을 때는 이 directional light를 대략 돌려서 얼추 괜찮다 싶으면 그냥 진행하고 이랬는데 정말 세심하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게임은 항상 최적화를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멋진 비주얼을 위해 추가 라이트를 막 배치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엔진도 비슷하겠지만 언리얼 같은 경우는 네 개, 다섯 개만 라이트가 겹쳐도 경고입니다. 정말 필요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최소한의 라이트 배치로 이루어지고, 그래서 라이트의 거리, 면적, 위치 등을 이렇게 light density를 보면서 항상 신경을 쓰며 작업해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light complexity 모드라고 해서 라이트가 얼마나 겹치는지 확인하는 모드인데, 라이트가 겹치면 겹칠수록 파랑, 초록, 빨강 순으로 점차 진해지게 됩니다. 가장 진한 빨강은 라이트가 네다섯 개 이상 겹쳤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정말 중요한 씬 아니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저는 주황도 웬만하면 만들지 않습니다. 뭐 이건 언리얼 이야기고 라오어의 라이팅 제약은 어떤지 모릅니다. 어쨌든 지금 야외고 아직 태양이 있는 해질녘이라 라이트를 많이 배치할 필요는 없지만 야간이나 실내는 더 고려해야 할 상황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다시 돌아가자면 directional light는 전체 조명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화면을 잡아먹기도 하고 부차적인 spot, point light도 direction에 따라 좌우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라이팅을 하면서 들었던 인상 깊었던 말이 그림자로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한다입니다. 저는 그냥 멋지게 빛이 드리우고 뭐 밝은 부분에 어셋 좀 잘 나오고 그림자 뒤에 딱 지고 단순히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기본적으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림자를 정밀하게 다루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체에서 그림자가 차지하는 면적이나 밀도가 얼마나 세분화돼서 쪼개지는지, 어떤 그림들을 그려내고 있는가도 잘 생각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 한국의 자랑스러운 modeler의 name이 뜰 겁니다. Lead character artist 이소아. 하, 저 이거 보고 약간 소름 돋았습니다. 정말 참 원래 그 전 작품까지는 리드는 아니셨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어쨌든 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글로벌 대표주자의 음악은 비티에스, 영화는 봉준호, 축구는 손흥민, 우리 게임계에는 이소아. 아, 네. 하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의 육십팔 퍼센트가 모르실 테니 잠깐 소개해보자면 이천십일 년도에 너티독에 처음 입사를 하셨고요. 라스트 오브 어스 원부터 레프트 비하인드, 언차티드 포, 이거 엘레나도 만드셨고, 지금 여기 보시는 캐릭터가 다 이소아님 작품입니다. 아, 인상 깊은 캐릭터였던 야라, 외국에서 이렇게 동양인 모델링까지. 이건 엘리의 디테일 샷인데요.
아, 멋지죠 진짜. 저 재질감이랑 저 틀어진 실오라기 표현, 엉겨붙은 얼룩들 느낌, 아, 엄청납니다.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이 나무 사이로 드리우는 빛과 그림자들의 느낌이 좋네요. 이 씬을 누가 만들었나 찾아보니 조나단 형님의 작품이네요. 근데 아트스테이션을 보면 외국은 분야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기본 modeler나 leveler 말고도 뭐 텍스처나 shader 아티스트, 라이팅 아티스트도 따로 있고 심지어 차량 전문가도 따로 있습니다. 한국도 이렇게 좀 세분화되면 각 분야의 기술력도 쌓이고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모바일이나 온라인 엠엠오에 편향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세분화된 프로세스가 필요한가 하는 생각도 또 한편으로는 듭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는 개인적으로 볼 때 과장된 라이팅 연출이 많이 없는 편인 것 같습니다. 뭔가 그 퍼석퍼석함이 있죠. 리얼함을 전면으로 다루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고 엔진 특성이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자칫 그냥 생짜 쓰리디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라이팅 모드 다 끄고 텍스처 모드로만 보는 그런 느낌? 제가 요즘 고스트 오브 쓰시마를 하는데 이 게임은 좀 반대입니다. 라오어가 디테일로 승부를 본다면 고스트 오브 쓰시마는 뭐랄까 그 전체 무드와 색감? 정말 어떤 순간순간들은 영화나 그림의 한 장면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 조엘 형님이 다른 게임 이야기 그만하고 집중하라는 사인을 보내시는군요. 아, 이 바닥 퀄리티 밀도도 상당하고요. 뭐 바닥뿐만이 아니죠. 일단 콘솔이 온라인 게임보다는 좀 더 리소스를 투자할 수도 있겠고 또 오픈 월드보다는 이런 선형적인 구조가 더 집중할 수 있겠죠. 디오더 같은 경우가 극단적인 예고요. 근데 호라이즌, 뭐 데스 스트랜딩 같은 경우는 오픈 월드라도 그래픽이 진짜 엄청나죠. 콘솔 프로젝트라고 막 다른 것에 비해 폴리곤 막무가내로 쓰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제가 콘솔 프로젝트를 안 해봐서 장담은 못하겠지만 그래픽의 문제는 결국 기술력 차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게 좀 있고 뭐 장르 때문에 온라인이기 때문에 이런 제약도 있지만 결국 기술력과 최적화 능력이 좌우하는 것이 아닐까 싶네요. 이번에 사이버펑크 최소 사양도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엄청났습니다. 그리고 소니에서 이렇게 퍼스트 파티들에게 기술 투자를 많이 한다고 들었습니다. 기기의 퍼포먼스를 최대로 표현하기 위해 여러 지원을 해준다고 알고 있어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라이팅이 사라지면서 저녁 느낌으로 변합니다. 이 뒤에 산들이 받는 빛의 느낌도 엄청 신경 써야 합니다. 그리고 이 빽빽한 풀들, 남자는 머리빨인 것처럼 배경도 풀빨이란 게 있는데 진짜 풍성하죠? 아무리 콘솔이라도 이렇게 풀을 많이 심기 힘들 텐데 진짜 어떻게 제작하는지 정말 보고 싶습니다. 나중에 숲속이 나오는데 거기는 숨이 막힐 정도입니다, 진짜. 자, 엘리의 집에 왔습니다. 귀여운 토끼가 창문 사이에 걸쳐서 보이죠? 게임에서는 여러 후킹 요소가 있는데 유저가 게임을 하는 계기를 만들어주기 위해 직접 게임성과 연관된 동선 안내라던가 뭐 숨겨진 보상을 위한 것들, 어떠한 유저 간의 인터랙션을 위한 설정을 하는데 저 토끼는 게임 진행과는 아무런 관련 없지만 그래도 아마 저 토끼를 어느 시점에 얼마나 보이게 할까, 동작은 어떤 식으로 표현할까 등등의 회의를 거쳤을 겁니다. 궁금해서 다가가면 이렇게 도망치죠.
어떻게 보면 사소할 수 있지만 게임이 영화나 미술과 다르게 체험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인터랙션이죠. 정말 이 세계가 존재하고 내가 여기 있다라는 인식을 더 심어줘서 몰입감을 높여주는 역할들을 합니다. 자, 포토 모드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회전, 줌, 디오에프, 색수차, vignette, 그리고 프레임 설정이나 로고를 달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이 film grain, 라스트 오브 어스는 기본적으로 이 film grain이 삼십 정도가 디폴트로 되어 있습니다. 포토 모드 아니면 이 옵션을 줄일 수도 없어요, 게임상에선. 근데 이게 영화 같은 느낌이 나는데 많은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 수치를 영으로 줄이면 좀 쌩한 느낌이 들죠. 너무 깨끗해서 생기는 그, 아시죠? 옛날 사일런트 힐 같은 공포 게임류 등에 종종 쓰이는 옵션입니다. 이제 나가볼까요?
You got everything?
시작부터 배경의 난제 중 하나인 눈이 나옵니다. 눈은 어떻게 보면 그냥 색도 흰색이고 대략 느낌만 내도 눈 같기도 한 반면 한 끗 차이로 퀄리티가 떨어질 수 있는 기술력을 판가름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얼음도 마찬가지고요. 눈의 이 쌓임 표현이나 오브젝트에서의 눈의 경계에 대한 질감, 각 오브젝트의 재질, 속성에 따라 눈이 붙어있는 느낌, 어디까지를 메쉬로 표현하고 어디까지 텍스처로 표현할까 등 이런 텍스처로만 눈이 있는 표현은 기존 에셋의 듀얼 레이어로 뭐 눈 타일만 블렌딩해서 각도에 따라 쌓이게 만들면 됩니다. 물론 저는 언리얼만 써봐서 다른 엔진들은 어떤 식으로 구현이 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두툼하게 쌓여있는 볼륨이 필요한 경우는 메쉬를 사용해야 하는데 모델링 티가 나지 않게 눈의 무게감을 잘 살려서 해줘야 합니다. 이런 잠깐이면 지나갈 막혀있는 문, 이런 부분 하나에서도 배경 작업자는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면서 작업합니다. 이 판자를 얼만큼 나누어서 해상도를 보존할까, 이 나뭇결에 낀 눈의 패턴을 반복적으로 보이지 않게 하면서 자연스러운 리듬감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지금 이 문도 보시면 좌우가 다르고 각 나무 합판들의 눈 웨더링도 반복의 느낌이 거의 들지 않죠. 제 생각엔 뭔가 뭐 세로 타일을 몇 가지 버전을 만들어서 랜덤하게 쓴 것 같기도 하고 눈 텍스처만 따로 적용했을 수도 있고 방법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암튼 중요한 건 우리가 실무는 포폴 만들 때처럼 모든 것을 멋지게 만들 수 없고 시간상으로나 데이터 용량으로서나 항상 경제적인 효율과 가성비 안에서 빠르고 자연스럽고 괜찮은 퀄리티를 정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기둥도 반복 티 안나게 회전도 시키고 이 실루엣도 보시면 일자로 뚝 떨어지지가 않죠. 약간의 이런 모델링 차이로 장난감 같냐 진짜 같냐를 가르는 부분입니다. 물론 최적화의 한계나 컨셉상 한계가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면 모델링에서부터 이게 어떤 물질로 구성되어 있을까를 어느 정도 표현해주면 더 좋습니다. 돌이 패인 느낌과 뭐 쇠가 구부러지는 느낌, 나무가 갈라지는 느낌의 실루엣이 다 다를 거고 고무나 가죽, 천이 중력으로 받는 느낌의 실루엣이 또 다릅니다. 이런 것들이 텍스처에 들어가기 전 모델링만 봤을 때도 감지할 수 있다면 좀 더 실제 존재하는 듯한 모델링이 됩니다.
물론 정갈한 곡률이 필요하거나 혹은 선이 어그러지면 더 망가지는 모델링도 있습니다. 이게 어떤 기반으로 만들어졌느냐를 처음 설정할 때 잘 구분해야 하는 문제죠. 이 비닐하우스의 눈 쌓임 표현이 참 자연스럽습니다. 거의 녹아서 살얼음에 가까운 듯한 이 재질감과 철제 위의 중력에 의해 쌓이고 그 아래 비닐주름 느낌에 따라 붙어있는 얼음 표현, 그리고 이런 사람들 발길 빈도에 따라 다른 발자국들, 이런 건 눈, 땅, 발자국 타일 뭐 세 장을 섞어 쓰거나 눈, 땅 타일 두 개를 쓰고 발자국 모양의 마스크 맵을 이용하여 살짝 칠해주면 발자국이 생기고 점점 세게 칠할수록 땅이 드러나는 형식으로 제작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반투명은 굉장히 조심해서 써야 할 부분이에요. 특히 이렇게 많은 면적을 차지할 경우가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저는 그게 예전엔 반투명이 너무 무거우니까 그런 건가 했는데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이 sorting 문제가 크다고 하더군요. Sorting 문제란 쉽게 말해 이 반투명들이 겹쳤을 때 우선순위가 섞여서 뒤에 것이 앞에 보인다든지 하는 문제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겹치거나 하는 오브젝트는 더 쓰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건 뭐 언리얼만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 이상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눈과 고드름, 사실 이런 환경적인 요소들은 티에이팀의 지원이 중요합니다. 시야각에 따른 눈 입자의 반짝거림, 투과되어 보이면서 안속에 뭔가가 얼어있거나 결정체가 있는 듯한 표현. 하지만 역시 더 좋은 퀄리티로 갈수록 무거워지기 때문에 항상 타협을 봐야 합니다. 지금까지로 보면 알 수 있듯이 모든 것은 타협입니다. 특히 온라인이면 수많은 유저들이 있는 것도 생각해야 하고 개발자의 피씨 기준이 아닌 보편적인 피씨 스펙 혹은 콘솔이 가지고 있는 스펙도 염두에 두어야 하니까요. 외국 게임에서 나오는 멋진 표현들이 우리나라에서 잘 볼 수 없는 게 기술력이 모자란 부분도 있지만 사실 구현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고 실력 있는 아티스트 분들도 많은데 모바일이나 온라인 위주의 환경인 것과 더불어 이런 비주얼에 쏟을 시간을 주는 회사를 제가 거의 못 봤습니다. 그래서 제약이 상당히 많습니다. 처음에는 이런저런 콘솔 게임 수준의 멋진 환경으로 작업하거나 알앤디를 해서 와 멋지다 하다가 최적화를 통해 다 없어지는 경우가 허다하고 시간적으로 이런 건물들이나 타일들, 어셋들을 뭐 며칠에 하나씩 바쁠 때는 하루에 몇 개씩 만들 때도 있습니다. 당연히 퀄리티는 평타 이상 치기도 벅차죠. 물론 게임은 게임성과 재미가 첫 번째이기 때문에 아트는 후순위지만 아티스트 입장에서는 이런 환경이 조금은 아쉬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제 생각에는 현재 우리나라도 콘솔 프로젝트가 많아지고 분명히 지금 엄청 멋있게 만드는 중인데 공개 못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많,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라오어 배경 작업자의 인터뷰를 보면 이런 퀄리티를 너티독과 몇몇 회사 외에는 낼 수가 없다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자랑이 아니고 그만큼 디테일에 집착하는 사람이 많고 또 그런 작업 환경이 주어지는데 대부분의 게임 회사는 그러기가 힘들다는 뭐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쪽에 가다가 자세히 보시면 네, 보이시나요? 눈과 나무가 자연스럽게 블렌딩 되어 있죠. 근데 더 자세히 보면 그라데이션이 아니라 점점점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언리얼에서는 pixel depth 기능이라고 하는데 이 경계의 부드러움을 위해서 반투명을 사용하면 좋지만 버짓이 많이 들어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냥 흑과 백으로 나누는 알파 처리를 아주 잘게 쪼개서 마치 그라데이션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언리얼에 그런 기술이 있다는 거지 지금 이 작업이 그렇게 되었는지는 저도 모릅니다. 더 훨씬 좋은 기술을 쓰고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바닥도 정말 삼 초면 지나갈 부분이지만 이 안에서 이런 워커 같은 거에 쓸렸을 법한 자국 표현, 못 박은 질의 구성, 외곽 부분의 눈 처리, 회전되는 경사로의 몰딩 처리, 그것들이 이루어진 전체 구조적인 밸런스가 맞나부터 난간도 사람 키에 적절한지, 의자가 실제로 앉을 법한지 등등 실제로 계속 뛰어다니면서 테스트를 해야 하고요. 아, 여기에 있는 이런 비닐 장막만 살짝 뜯어진 표현으로 이렇게 지루함을 막아주는 부분도 좋고요. 이런 기둥 하나도 속살에 벗겨진 느낌이 한 화면에 세 개가 잡혔는데도 겹쳐지지가 않습니다. 투명한 창문이라도 그 안에 이런 기름때 같은 얼룩의 느낌, 이런 아이가 눈 위에서 행동한 표현, 거의 이 장면에만 쓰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반적인 작업에선 연출 장면이 아니고서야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저거 만들 시간에 오크통 열 개 더 만들어야죠. 초반 플레이만 잠깐 살펴봤는데 벌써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지금부터는 템포를 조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눈이 나옵니다. 눈하면 또 우리 숙명의 과제 발자국 테스트가 있죠. 제가 발자국이 언제 없어지나 계속 걸어봤습니다. 안 없어집니다. 이거 진짜 엄청 걷다가 다른 데도 갔다 오고 했는데도 그대로 있어요. 보통 어느 정도 걷다 오면 이전 게 지워지잖아요. 자, 이 다음 너티독의 집요한 기술력을 볼 수 있는 살얼음이 나옵니다. 기가 막히죠. 다시 나타나기도 하고 제가 이번에 하면서 가장 감탄했던 부분입니다. 더 놀랐던 건 깨진 얼음 조각이 물을 타고 흘러갑니다. 아, 참 이 정도면 진짜 변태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다가 녹아요 또. 저기 원경이 보이죠? Depth를 주기 위해 포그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거리감과 깊이감이 느껴지고 시선이 분산되지 않습니다. 포그를 플랜에 만들어서 페이크로 쓰기도 하고요. 이 전경의 나무 실루엣도 이 앞에 포그를 깔아주었으니 이렇게 살아나는 거고, 저 뒤에도 보시면 산과 산 사이에도 깔아주었습니다. 이쪽 지역의 돌 sculpting을 보시면 엄청 멋있거나 해보이진 않지만 인게임에서 보면 퀄리티가 전혀 떨어지지 않죠. 제 생각엔 sculpting을 못하거나 뭐 대충 했다기보다 딱 이만큼 정도가 필요해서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더 디테일하게 파고 쉐입을 막 각지고 특징있게 잡는다고 다 멋있는 돌이 아닙니다. 게임 캐릭터로 그 지역을 계속 이동하고 움직여보면서 내가 필요한 디테일이 어느 정도일까를 항상 판단하셔야 합니다. 오히려 디테일이 더 들어갈수록 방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돌을 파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심취해서 엄청 돌 깎는 장인이 되는 때가 있는데 그런 퀄리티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 오히려 무난하고 아무런 특징 없이 덩어리만 잘 잡혀 있어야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그 지역의 특징이나 현재 환경적 위치, 스케일 등에 따라 다르겠고 또 실사냐 좀 더 stylize 하냐에 따라서도 나뉠 것입니다. 물론 그냥 작업자마다 다르기도 하고요. 여기선 스케일이 상당하기 때문에 덩어리 정도를 잡아주고 그 위에 타일 텍스처로 커버해 주었습니다.
보시면 여기 바위에 타일 티가 나죠. 이렇게 타일을 섞었으면 엄청 디테일하게 팠을 경우 타일의 디테일과 sculpting의 디테일 둘이 부딪혀서 더 혼란스럽기 때문에 밀도를 잘 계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를 배치할 때도 영순위는 캐릭터의 동선이지만 그 제약 안에서 배경 modeler는 최대한 자연스럽고 예쁜 실루엣을 가져가야 합니다. 군치댐 나무의 실루엣 형태, 얇고 굵은 나무와 나무 사이의 거리 등 나무 한 그루도 그냥 심는 사람과 구성해서 심는 사람은 약간 흑백으로 놓고 봤을 때 실루엣만 봐도 느낌이 다릅니다. 그 다음이 지형 다듬기인데요. 여긴 눈이라 좀 더 도드라지긴 한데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은 눌러주고 그 외 오브젝트 닿는 부분은 자연스럽게 올리고, 이런 건 landscape 작업할 때 한 번씩 이렇게 지형을 잘 닦아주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인상적이었던 것 중 하나인 깨진 벽 표현입니다. 보시면 플랜이에요. 플랜을 겹쳐서 이렇게 만들었고 이 잘라진 실루엣이 다 달라 보일 수 있게 절묘하게 배치를 했습니다. 되게 오래되어 보이면서 가벽 같은 느낌도 들게 하고 안에 철골 구조까지 있어 그럴듯하게 처리를 하였습니다. 안속은 또 외벽보다 더 부식된 느낌까지 이렇게 해줬고요. 이런 부서진 건축물 할 때 자재 구성 파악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제 내부 재료가 어떤 식으로 구성하고 어떤 기능들을 담당하는지 알고 모델링을 하면 당연히 더 자연스럽고 개연성은 올라가겠죠. 이 세면대 유리에 치약인지 비누 거품인지가 튄 것 같은 texturing. Asset 작업자가 실제로 이 앞에서 사람 키랑 맞춰보지 않고 그냥 거울 컨셉이 나왔으니 적당히 웨더링 표현해서 작업하면 요런 디테일까지는 나오기가 힘들죠. 이게 화장실에 배치될지 어디 마루 높은 곳에 배치될지 모르니깐요. 그래서 항상 자신이 만든 어셋이 어느 지점에 어느 정도로 들어가는지 확인하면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어셋들이 다 겉돌기 시작하죠. 제가 신입 때 그런 개연성 없이 적당히 혼자 원화 보면서 틈새에 먼지 넣고 이끼나 물때 넣고 이랬다가 팀장님이 바로 포토샵 레이어 다 지우시고 웨더링은 과학이야 임마 하신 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텐트 하나를 만들어도 사람들이 어디를 많이 잡고 들어갈지, 신발의 진흙은 얼만큼 튀었을지, 쇠랑 접한 부분이 날씨에 따라 녹이 어떻게 번질지, 뭐 마차의 손잡이는 손때가 많이 탔을 테니 색은 진해지지만 specular는 더 올린다던가, 전투지역인지 비전투지역인지 등등 다 이유가 있고 그것이 없었을 때부터 어떻게 생겨서 진행되었을까를 생각하라고 하셨거든요. 이때부터 좀 형식적으로 웨더링했던 습관을 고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원경, 특히 이렇게 적당한 거리에 있는 원경 표현이 참 밸런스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아싸리 멀리 있으면 스카이라인과 실루엣 표현, texturing 정도만 신경 쓰면 되는데 이렇게 좀 중경과 이어지듯이 있으면 이런 중경의 오브젝트들, 특히 나무 같은 것들의 배치를 상당히 신경 써야 하거든요. 최적화도 최적화지만 일단 미적으로도 그냥 빽빽하게 채울 수도 없고 드문드문 배치하다 보면 뭔가 허전하고 거의 비슷한 이런 씬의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었을 때 고생한 기억이 있어서 더 생각나네요. 실제처럼 다 배치하면 너무 정신없고 적당한 포인트로 밀도 있게 그리고 리듬감이 보일 수 있게 구성하는 감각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뭐 사실 모든 작업이 다 그렇죠. 적당하지만 이쁘게. 가장 어려운 말입니다.
아, 이 손이 닿았던 부분이 녹은 표현. 이런 메모장의 글씨들은 개발자들이 직접 손글씨로 쓰기도 했다는군요. 이런 부서진 나무 조각들을 보시면 텍스처와 모델링이 적절하게 혼합되었습니다. 모든 표현을 다 모델링으로 하면 용량도 그렇고 배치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이런 나무나 쓰레기 무더기 같은 거는 막 섞어도 티가 덜 나는 부류는 이렇게 혼합해서 작업하기도 합니다. 약간 징그러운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 바닥의 피 표현 진짜 잘했죠. 이렇게 시체 쪽에는 완전히 진득하고 퍼질수록 발자국 사이에 맺혀 있는데 어떻게 작업했는지 계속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보시면 꼭 노멀 하나도 안 쓰고 사진 텍스처만 발라놓은 것 같은 곳이 있기는 합니다. 모든 곳에 다 힘을 줄 수가 없으니까 유저가 잘 안 갈 것 같은 곳이나 중요도가 낮은 곳은 버리는 거죠. 이럴 경우는 이렇게 모서리에 메쉬 자체를 둥글려서 최대한 모델링 티가 덜 나게 작업합니다. 자, 이제 대망의 숲입니다. 언차티드 포인가 언젠가부터 암부 표현이 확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반사광 처리 기술이 좋아진 건지 제가 그쪽 분야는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상당히 더 리얼하게 보입니다.
Joel couldn't get
여기 이끼 보이시나요? 진짜 너무 디테일해서 넋을 놓고 봤습니다. 이 정도 해상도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밀도 있게 어떻게 배치한 걸까요? 계속 가볼까요?
Just ran in there, grabbed his gun, and the guy in the face.
진짜 풍성합니다. 아, 진짜 숲속에 있는 것 같아요.
fourteen.
이 습도가 막 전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Remember when you first killed someone?
새소리나 벌레 소리도 참 좋습니다.
Affected? No.
보시면 이렇게 간간히 들이우는 햇살로 다음 가야 할 지점을 자연스럽게 유도하고 있습니다. 길이 헷갈릴 만한 지역인데 그런 게 별로 없죠. 사진 모드 들어가 보면 그냥 자연 다큐를 찍어도 될 정도예요, 진짜. 자, 지금까지 제가 녹화한 영상의 한 십분의 일 정도 했는데요. 좀 더 진행하고 싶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것도 문제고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쯤에서 마칠까 합니다. 일단 이 영상 하나 때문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기도 했고요. 미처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은 제가 요전에 갓 오브 워 artwork를 올린 것처럼 라스트 오브 어스 투의 여러 사진이나 영상 모음을 편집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그럼 좀 더 좋은 영상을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